마태복음 5장 10절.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세상에서 세상의 법이 아닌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면 당연히 어긋나는 때가 옵니다. 사랑과 정의, 온유와 겸손, 희생과 생명, 평화와 미래. 이것들이 세상의 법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세상에 남겨져 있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들입니다. 사실 세상은 이런 선한 가치가 아닌 이익과 성공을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 살려고 하면 당연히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더 선하게, 더 온유하게 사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포기하지 않으면 그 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